일본의 장인들만 가능하다는 이 오므라이스, 오늘은 제가 오므라이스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므라이스니까 오믈렛을 만들기 전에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잘 들어서 이렇게.
원래 들어가는 재료는 약간 다르지만 그냥 저는 냉장고에 있는 것들을 이용해서 볶음밥을 만들어 볼 겁니다. 뭐 계란이 어떻게 예쁘게 갈라지는지가 중요하지 볶음밥 맛이나 재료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렇게 태평하게 재료를 손질할 때만 해도 제가 저렇게 준비하는 양이 심각하게 적었다는 걸 예상을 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뒤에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볶음밥을 만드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을 약한 불에 볶다가 대파와 양파를 넣고요. 충분히 수분이 날아간 다음에 밥을 넣고 볶음밥을 할 건데요. 이때 중요한 건 밥을 차갑게 식혀두는 겁니다. 볶음밥을 할 때 실패하는 많은 원인이 밥을 충분히 식히지 않거나 진밥을 쓰는 것이 그 원인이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볶음밥을 완성을 했습니다. 오믈렛을 만들 때 중요한 것은 후라이팬의 사이즈예요. 후라이팬이 너무 크면 들어가야 하는 계란의 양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센티미터가 좀 안되는 후라이팬을 썼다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 혹시라도 따라 하실 분은 작은 후라이팬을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작은 후라이팬 하나에 계란 세 개가 들어간다는 거죠. 물론 따라 하시지 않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성공하시면 잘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처음에는 제가 식용유와 버터를 섞은 기름을 썼는데요. 나중에는 그냥 식용유만 썼어요. 막상 먹어보니까 <laughs> 큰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후라이팬은 무조건 네, 코팅이 아주 잘 된 거예요. 전날 같은 경우에는 네, 저 후라이팬을 개봉해서 처음 쓴 날입니다.
뭐 중간에 끊으세요.
사실 이날 영상을 찍는 게 제가 오므라이스를 만드는 처음은 아니고요. 예전에도 몇 번씩 했어요. 물론 몇 번씩 했다는 것이 성공했다는 게 아니고 시도를 했다는 뜻입니다. 꼭 우리가 처음에 봤던 그 키치키치 오므라이스에 반 갈라지는 오믈렛이 아니어도 그냥 완숙 오믈렛도 충분히 맛있거든요. 완숙 오믈렛은 이렇게 갈라지는 오믈렛보다 훨씬 더 만들기 쉬우니까 그냥 계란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보시고 일반적인 오믈렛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젓가락으로 후라이팬 바닥을 치는 것은 계란을 이렇게 올려주기 위함인데요. 저거를 이제 손 스냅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혹은 뭐 손등을, 손등은 아니고, 네, 손으로 이렇게 통통통 쳐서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취향껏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실패. 너무 작게 나왔어.
음,
아, 따로 빼고. 이게
나는 이미 점심 먹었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괜찮아.
음,
난 벌써 점심 먹었는데.
음,
아, 어, 아빠는 아직 안 먹었어?
음,
난 점심 이미 먹었는데. 그래서 저는 안 먹어도 괜찮아요. 엄마랑 이모랑 같이 먹었거든요.
음.
<laughs>
큰 국자가 있어서 필요한 양을 한 번에 넣어주면 좋았을 텐데 앞에서 계란을 넣을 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고 내국자가 부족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냥 확 하고 부어줘 봤습니다. 뭔가 한번 망하고 났더니 왜 망했을까 여러 가지 변명을 하고 있죠. 네, 영상을 실컷 찍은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저때 계란을 붓는 순간에 예열이 충분히 되지 않았던 것도 네, 결과물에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쓸데없이 현장감이 넘치네.
앞에서 제가 계란에 우유를 넣었는데요. 만약에 계란에 우유를 많이 넣게 되면 시간을 조금 지체하더라도 천천히 익지만 대신 네, 물기 때문에 쉽게 찢어지는 문제가 있어요. 물론 계란만 쓰게 되면 모양을 잡기가 더 좋기는 합니다만 너무 빨리 익기 때문에 반숙 오믈렛을 만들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적당한 양을 섞어주면 오믈렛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데, 전날은 나중에 분석을 해봤더니 계란 하나당 우유 한 숟갈이 너무 많지 않았나 하는 변명을 또 하나 늘어나 보겠습니다. 자, 벌써 세 번째가 됐는데요. 이때부터는 아, 이제 감이 좀 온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잘 성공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믿었습니다. 자, 과연 삼 차 시도에는 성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저렇게 계란을 섞을 때 제가 모양을 잡는 타이밍에서 빨리 모양을 잡아서 뒤집어야 이 오믈렛의 가장 겉에 면이 얇게 나와요. 그래야 갈랐을 때 잘, 어, 벌어지는데, 네, 제가 시간을 너무 지체해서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봉합되어 있는 면이 약간 지저분하더라도 저렇게 지저분한 면을 바닥으로 가게 하면 티가 좀 덜 나겠죠? 자, 기대되는 삼 차 시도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갈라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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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 카, 카. 열려라. 열리라고.
열려라 참깨.
네, 망했습니다.
음, 이 정도면 더 잘 됐다.
전체적으로 익은 정도는 나쁘지 않았는데, 네, 제가 원했던 모습은 연출되지 않았습니다.
밥이 더 부족했어요.
그래도 이때부터는 작업이 손에 익기는 했어요. 네, 손에 익기는 했습니다. 익기는. 네, 이때부터 마음이 슬슬 삐뚤어지기 시작하죠.
음, 안 익은 느낌이죠.
자, 사 차 시도 오믈렛. 과연 이번엔 예쁘게 갈라질 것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갈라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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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지라고. 예, 망했습니다. 신경질적인 칼질. 오늘 촬영을 도와주던 용셰프가 너무 답답했는지 본인이 직접 한번 해보겠다고 이렇게 나섰습니다. 자, 왠지 동작에서도 자신감이 뿜뿜 뿜어나오지 않습니까? 아, 이것이 경력자의 포스구나 라고 느끼고 있었어요. 참, 모양도 제가 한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 차 시도. 과연 이번에는 이, 어, 예, 구멍이 났습니다.
터졌는데요, 실장님?
아유, 뭐 이거는 뭐 얇아서 그렇습니다.
망했는데요?
얇아서.
실장님 망한 것 같습니다.
얇아서 그렇습니다. 얇아서.
자, 그래도 수습은 해봐야겠죠?
자, 올리면 되겠지.
안 뜨거우세요?
뜨거워도. 자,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두께야.
네.
요 두께가 얇아야 이게 되는데, 요
자, 뭔가 변명 같은 설명을 잘 들은 다음에 이제 육 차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앞에서 만든 계란을 다 써가지고요. <laughs> 그냥 대충 섞어서 하고 있어요. 네, 이제는 거의 뭐, 아, 갈라지는 게 중요하지, 계란 상태가 중요하냐, 뭐 이 정도 기분이었습니다. 자, 육 차 시도 갑니다. 육 차 시도 계란을 대충 이십 개 넘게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손등 좀 치워보세요. 사장님, 손등을 만든 게 아니잖아요. 계란을 가운데에 잘 놓고요.
대충?
자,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지냐, 갈라지냐, 갈라지냐. 예, 반만 갈라집니다. 예, 또 안 되네요.
아까보다는 얇은데.
사실 요리는 예전에 했고요. 네, 편집을 하고 더빙을 하는 이 상황에서 이 영상을 보고 있자니 가슴이 답답하고 울컥하고 억울하고 분노하고 짜증이 나고 괴로운 심정을 금할 수가 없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순식간에 빨리 돌려봤습니다.
저렇게 두 번 뒤집는 이유는 결과적으로 어, 봉합되어 있는 부분, 약간 모양이 안 좋은 부분을 밥과 닿는 면으로 보내기 위해서 두 번 뒤집는 거예요. 네, 별 이유는 없습니다. 자, 이제 칠 차 계란, 칠 차 계란 갈라질 것이냐, 갈라질 것이냐, 아, 갈라져라! 가 아니야, 이번에도 반만 갈라지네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왜 반만 이러는 걸까요?
이거부터는 잘
자, 이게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왜 마지막이냐면 집에 있는 계란을 다 썼기 때문이죠. 물론 계란이야 사오면 되지만 이렇게 많이 만든 오믈렛을 누가 다 먹겠습니까? 결국 제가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도저히 더 만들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후의 한 판을 이렇게 구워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밥 위에 올려봤습니다. 예, 밥은 계속 재탕이에요. 자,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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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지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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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결국 이렇게 또다시 칼을 대고야 마는 거죠. 결론, 오늘은 네, 장인의 오므라이스 실패했습니다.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실패고요. 다음에 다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먹어봅시다.
숟가락?
네, 말씀 봐야지. 한 이십 개 하면 <clears throat> 이십 개 아니 열 개 하면 하나 정도는 될 것 같아. 열 개 계속하면 세팅 다 해놓고.
음, 궁금하게 한 앞으로 너가 한 영상을 보고 앞으로 다섯 번만 더 해보면 될 거야.
문제는 열한 개 먹어야 되잖아.
음.
먹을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이제
소스 잘 나왔네.
첫날 배울 때 이거 다섯 개 먹고 그 다음날 다섯 개 먹고 그 다음날 다섯 개 먹자. 그러면 진짜 비싸져야 돼, 사람이. 아, 이러다가 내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내 혈관이 파괴될 수도 있겠구나.
그치, 그치. 거긴 심지어 거긴 생크림 넣는단 말이야.
제가 계속 망했다고 해서 네, 맛이 망한 건 아니고요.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그래서 저렇게 한 그릇을 뚝딱 해치웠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저에겐 아직 이만큼의 오믈렛이 남았어요.
루, 루, 루.